즐거워.
아니, 몇 년 하신 거예요, 지금?
42년.
여기 끝내주는 데가 있다? 장난 아니야. 여기야 바로. 곱창이 1인분에 7,000원인데 2인분에 10,000원이야.
집 닭발도 유명해. 직접 쏟아 먹어. 전라도 순창 10그릇 먹어도 공짜.
묵도 만들어.
빡빡 닦아야 된다는 게.
너무 깨끗하다.
술 마시려면 서비스. 전라도 해남 것을 여기다 넣는 게 서비스야.
아니, 너무 멋쟁이세요, 근데.
너무 좋아. 행복을 많이 고맙고 많이 줘야지.
세상에. 2인분이야, 와. 8,000원 주고. 나 맨날 오고 싶다. 서비스. 짠.
예?
아, 예. 뭐요.
이렇게 즐거운 걸 다 먹는 게 문제야. 닭발은 삶아갖고.
껍데기.
뭐 하는 거야?
미치겠다. 이거?
목사발, 목사발.
아, 이거 숭고야, 숭고. 야,
네, 춤이 아니고 운동입니다. 잘 가요.